안녕하세요, 취분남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국내 프로야구 케이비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일 국내 및 해외 스포츠 정밀하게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문의 주시면 당일 라인업 변경 및 자료 또한 공유해드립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이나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두산 베어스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 두산은 곽빈을 내세워 기선 제압에 나섭니다. 십육일 키움 원정에서 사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곽빈은 두 경기 연속 육 실점의 부진 후 일 군에서 말소된 바 있습니다. 금년 에스에스지 상대 첫 등판인데 작년 에스에스지 상대로 십사 이닝 무실점으로 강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 공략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홈런 두 방 포함 삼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타격의 기복이 심해도 너무 심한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홈에서의 반등이 가장 큰 변수가 될 듯. 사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추격조들의 활약이 나름 위안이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에스에스지는 김광현이 시즌 칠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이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김광현은 유월 삼 경기 모두 안정적인 투구로 승리를 가져간 바 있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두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주었는데 금년 두산 상대로 강하다는 점은 분명한 강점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벤자민과 하준호 상대로 최정의 솔로 홈런 포함 팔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어찌됐든 벤자민 상대로 유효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두 경기 연속 호조를 보여준 타선은 원정에서 기대를 걸 여지가 많은 편. 삼 점 이 이닝 동안 십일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누굴 믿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전날 양팀 모두 대패를 당했지만 타격이 더 좋았던 팀은 에스에스지였습니다. 허나 곽빈은 충분한 휴식 뒤에 투구가 좋은 투수고 작년 에스에스지 상대로도 강했던 투수입니다. 벤자민이 원정이었다면 곽빈은 홈이라는 점도 다른 점. 김광현 역시 금년 두산 상대로 강점을 보여주는 투수이므로 불펜 대결 가능성이 높은데 불펜의 우위는 확실하게 두산이 가지고 있습니다. 불펜에서 앞선 두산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롯데자이언츠 대 한화 이글스. 롯데는 에런 윌커슨 카드로 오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이일 키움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윌커슨은 에이스란 무엇인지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한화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 경기는 리벤지 찬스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십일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홈에서 그야말로 최고의 집중력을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 시리즈 내내 이 타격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지친 투수들에게 희망입니다. 한화는 하이메 바리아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삼일 기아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바리아는 더블헤더 이 차전에서 무려 아홉 개의 안타를 허용하면서 무너진 바 있습니다. 상황상 사 일 휴식 후 등판인데 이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최준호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 방 포함 팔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홈 경기의 화력을 원정으로 이어가느냐가 관건입니다. 일단 최근 원정의 타격은 홈보다 더 좋다는 점이 포인트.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주현상의 부진이 일회성이 아닐 것 같다는 걱정이 있습니다.
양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최고의 폭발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결은 실질적인 에이스 대결이라고 할 수 있을 듯. 바리아가 직전 등판에서 부진하긴 했지만 원래 사 일 휴식 후 등판이 가장 내용이 좋고 휴식이 많을수록 부진한 타입이고 직전 등판은 육 일 휴식 후 등판이었습니다. 그리고 금년 윌커슨은 한화 상대 투구가 가장 좋지 않은 투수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한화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엔씨 다이노스 대 엘지 트윈스. 엔씨는 카일 하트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십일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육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하트는 앞선 두 경기의 부진을 극복했다는 게 다행스럽습니다. 금년 엘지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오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이번 경기에서 갚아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헤이수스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방 포함 칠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가 이어질수록 타격감이 올라왔다는 점이 다행스럽습니다. 특히 중심 타선이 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중 사 점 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영규가 지금의 페이스를 유지해줘야 합니다. 엘지는 이지강이 불펜 데이의 오프너로 나섭니다. 이십삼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삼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지강은 롱릴리프 역할을 나름대로 해준 바 있습니다. 작년 엔씨 상대로 세 번 선발로 등판해 전체적으로 부진했는데 이 군에서 올라왔을 때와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불펜 상대로 팔 회 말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엘지의 타선은 빈말로도 현재 타격이 좋다는 말은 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특히 원정에서의 타격 부진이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될 소지가 많은 편. 이상현 강판 이후 삼 점 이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고생 많이 했습니다. 주중 시리즈에서 엔씨의 타선은 어느 정도 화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홈에서 강점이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듯. 물론 하트가 유독 금년 엘지 상대로 부진한 건 사실이지만 최근에 엘지는 좌완 상대 타격이 좋지 않고 불펜 데이를 쓰기엔 중간이 아쉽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엔씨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케이티 위즈 대 삼성 라이온즈. 케이티는 조이현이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사월 십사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이 이닝 이 실점 투구 후 이 군으로 내려갔던 조이현은 금년 퓨처스 투구 내용은 좋은 편이었습니다. 최근 퓨처스 두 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 이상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작년 깜짝 선발 등판 내용은 좋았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방 포함 십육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한번 터지면 무섭게 터지는 특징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문제는 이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느냐는 것. 이 점 이 이닝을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주력 투수들의 휴식 확보가 다행스럽습니다. 삼성은 데니 레예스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삼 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레예스는 최근 삼 경기에서 확실히 좋아진 투구를 선보이는 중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케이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 승리 후 케이티 상대는 처음인데 사 일 휴식 후 등판 내용이 좋은 투수라는 점도 주목 포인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스피드 야구를 선보이면서 이상영 상대로 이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타격감이 올라오지 않고 있다는 문제를 아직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느냐가 승부의 중요 포인트가 될 듯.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지훈 쪽에서 계속 트러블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전날 케이티의 타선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화력을 과시해 보였습니다. 문제는 이 팀의 타선은 한번 터지고 나면 다음 경기는 가라앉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고 사 일 휴식 후 레예스의 공은 보기보다 위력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물론 조이현이 이 군에서 위력적인 투구를 보여주기도 했고 작년 선발로서 깜짝 투구를 해내기도 했지만 금년 케이티는 이 군에서 잘 던져서 일 군에 올린 선발 투수들의 실패율이 매우 높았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기아 타이거즈 대 키움 히어로즈. 기아는 임기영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십삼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임기영은 한화 상대로 놀라운 투구를 과시한 바 있습니다. 작년 불펜 투수로 키움 상대로는 좋은 투구를 해냈지만 좌타자가 주력인 이번 경기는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 전날 경기에서 박세웅과 이민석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김도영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기아의 타선은 야수진의 몸이 완전히 굳어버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찬호의 어이없는 홈 송구는 기아 야수들의 현재 정신 상태를 말해주는 부분. 사 점 일 이닝 동안 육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도현에 대한 기대치를 매우 크게 낮춰야 할 것 같습니다. 키움은 하영민 카드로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이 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하영민은 세 경기 연속 호투의 흐름이 깨져버린 게 아쉽습니다. 한번 흔들리면 다음 경기까지 어느 정도 여파가 이어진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신민혁에게 악몽을 안겨주면서 홈런 두 방 포함 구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파괴력이 가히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호조를 원정에서 이어가느냐가 이번 경기의 주요 포인트가 될 듯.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일단 볼넷부터 줄여야 합니다. 주중 시리즈에서 기아의 야수들은 그야말로 얼이 빠져버린 듯한 경기력이 계속 나왔고 이는 결국 전날 경기의 대패로 연결되었습니다. 홈으로 돌아왔다고는 하지만 반등이 쉽지 않을 듯. 반면 키움은 홈에서 타선이 폭발했고 주력 좌타자들의 위력을 고려한다면 임기영에겐 악몽과도 같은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금년 기아가 키움 상대 전승을 기록 중이지만 그때와 분위기가 다릅니다. 선발에서 앞선 키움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더욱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댓글란 참조하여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